올해 목표 지금 찾고 있습니다. <laughs> 사고 싶은 운동기구, 집에 저는 stepper가 놓고 싶더라고요. 어, 스포츠 모델? <laughs> 어, 아무래도 집에 지금 있는 아이들. 운동에 취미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하고 싶은 건 있어요. 시즌 중에 저 같은 경우는 싫증을 많이 내서요. 조금 섞어 먹는 편이에요. 아무래도 일반인들이 하시는 다이어트하고 시즌 몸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다 보니까 건강 면에서는 솔직히 다 꽉 이렇게 좋다고 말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저는 작년 시합 준비하면서 계속 어깨 쪽이 삐그덕거려서 어, 치료를 받으면서 운동을 유지했었어요. 아, 서희진 선수? 이천십칠 년도 올림피아 아마추어 무대에서 일 등 했을 때만큼 기뻤던 적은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. 준비, 어떻게 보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너무 과분한 그런 타이틀을 얻어서 지금은 운동을 놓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기도 해요. 음, 자격증은 모르겠고요. 자꾸 격투기가 배우고 싶어서. 이상형이요? 이상형은 나쁜 남자? 어, 뚜렷한 목표 설정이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. 아직도 고민 중이라고 했잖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팔십 이상은 되지 않을까. 어, 지금까지는 처음 헬스장에 왔을 때부터 거의 외부와의 단절이었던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그냥 어깨라고 해주세요. 너무 과한 어깨 뭐 이렇게. 롤모델은 어, 시합 나가기 전 시즌인 제 몸이 일단 제 몸부터 찾고 싶어요. 지금인 것 같은데 센터를 한 달가량 안 나오고 집에만 있었던 것 같아요. 저 지금도 청심환 먹어요. 무대 오르기 전에 지금도 청심환. 예쁘잖아요. <laughs> 십 년 후에요? 십 년 후에도 뭐 한결같이 운동을 하고 있지 않을까요? 저 유산소가 타기 너무 싫어요. 저는 집에서 가만히 누워있으면 알아서 센터에 가서 운동을 하는 거예요. 왜요? <laughs> 어, 비시즌에는 먹고 싶은 거를 막 참지는 않는 것 같아요. 대신 먹었으면 그 다음날 조금 줄이는? 그냥 어떻게 보면 제가 롱런하고 싶은 선수라고 했잖아요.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어, 중간에 힘들다고 놓지 않으시고 꾸준히 가다 보면 본인이 원하는 목표치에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. 제가 그 동기부여가 되고 싶어요. 짠! <laughs>